태국 국왕 라마 10세의 부적절하고 사치스러운 생활로 인해 국민들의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왕실 개혁을 주장했던 정당이 정권 획득에 실패하면서 잠잠해졌지만 왕실에 대한 국민의 지지가 예전만큼 강하지 않습니다. 국민들은 왕실 개혁을 요구하며 반정부 시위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태국은 한국인에게 인기 여행지로 매우 친숙합니다. 그러나 이 나라에 대해 잘 모르기도 합니다. 태국인들이 왕실 개혁을 요구하고 있는 이유를 알아봐야겠습니다. 라마 10세 와치랄롱꼰 국왕은 이미 왕세자 시절에 3번의 결혼과 이혼을 했습니다. 외사촌과 결혼해서 딸을 낳았지만 결혼 후 1년 만에 여배우와 불륜에 빠져 함께 살면서 5명의 아이를 낳았습니다. 첫 번째 부인과 이혼 후 바로 그 여배우와 결혼했지만 이 결혼도 단 2년 만에 끝이 나고 50세를 바라보던 나이에 왕실 시녀와 세 번째 결혼을 했습니다. 하지만 부인의 친인척들이 비리를 저지르자 왕세자비 자격을 박탈하고 다시 이혼했습니다. 44년의 기다림 끝에 국왕 즉위식을 며칠 앞두고 26세 연하의 승무원 출신 근위대장과 네 번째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달 뒤 33세 연하인 후궁의 존재를 세상에 알렸습니다. 태국 왕실에서 후궁은 100년만이라고 합니다. 국왕의 독특한 행동들도 여러 차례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가장 잘 알려진 사례 중 하나는 반려견 생일 파티 사건입니다. 와치랄롱꼰의 반려견 생일 파티에서 당시 왕세자비였던 세 번째 부인이 티팬티 한 장만 입고 바닥에 엎드려 케이크를 먹는 모습이 담긴 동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반려견이 죽자 마치 사람처럼 군대의 공군 대장 직위를 주고 불교 관습에 따라 나흘 동안 장례식을 치르는 등 이해 못할 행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국왕이 민소매 배꼽티를 입고 독일의 쇼핑몰을 돌아다니는 모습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팔뚝, 등, 배를 덮은 화려한 문신을 노출하고 부인이 아닌 젊은 여성과 함께였습니다. 청바지를 엉덩이 꼴이 보일 정도로 내려입은 모습이 파파라치에게 찍히기도 했습니다. 이런 영상이 퍼지자 태국 정부는 왕실 모독죄에 해당하는 불법 게시물이라 주장하고 페이스북 대표에게 해당 동영상이 포함된 페이지를 모두 삭제해달라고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태국은 3만 5천여 개의 사원이 퍼져 있는 대표적인 불교 국가로 불교는 단순한 종교를 넘어 사람들의 생활에 깊숙이 뿌리내려 있습니다. 태국의 성인 남성들은 최소한 한 번 이상은 승려가 되기 위해 3주에서 3개월 동안 머리를 깎고 출가합니다.
심지어 직장에서도 이 기간은 유급 휴가를 줍니다. 왕실의 남성들 또한 예외 없이 이 과정을 거칩니다. 태국 사람들이 개인의 공덕 쌓기를 중요하게 여기고 그 중에서도 출가해서 승려가 되는 것을 최고의 공덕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태국의 국기에서 청색의 국왕을, 흰색의 불교를, 그리고 붉은색이 국민의 피를 상징합니다. 불교의 정신적 가치를 바탕으로 국민의 피로 국왕을 보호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태국의 짜끄리 왕조는 라마 1세부터 현재의 라마 10세까지 계속되어 왔습니다. 라마라는 이름은 힌두교의 신 비슈누의 화신인 라마를 의미합니다. 태국의 국가 문장은 비슈누가 타고 다닌 가루다 독수리의 형상으로 이는 국가와 왕실을 보호하는 신의 역할을 상징합니다. 불교가 지배적인 영향을 끼치는 태국에서도 여전히 힌두교의 영향력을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불교의 가르침에 따라 태국에서는 아버지가 자식을 보살피는 것처럼 군주가 백성을 보살피는 법왕을 이상적인 왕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군주는 높은 권위를 가지고 태국 사회의 가치관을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우리의 세종대왕처럼 라마 5세 쭐랄롱꼰 국왕과 라마 9세 푸미폰 국왕은 대왕으로 추앙받고 있습니다. 라마 5세는 철도 도입과 노예제 폐지 등을 통해 태국의 근대화를 이뤄냈습니다. 그의 대나무 외교 정책은 일부 영토를 잃더라도 국가의 독립을 유지하는 데 중점을 두었고, 이 결과 태국은 동남아 국가 중 유일하게 제국주의 시대를 거치며 독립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라마 9세는 저소득 농민의 생활 안정을 위한 노력과 정치적 위기 순간마다 중재자 역할을 통해 강력한 카리스마를 발휘했습니다. 이로 인해 국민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들의 공로를 기리기 위해 라마 5세의 서거일은 쭐랄롱꼰의 날로, 라마 9세의 생일인 12월 5일은 아버지의 날로 지정되어 매년 성대한 기념 행사가 열립니다. 태국 사람들은 월요일마다 국왕을 상징하는 노란색 옷을 입어 국왕에 대한 존경을 표현합니다. 태국은 국왕의 권위가 절대적이며 이를 지키기 위해 불경죄를 실질적으로 시행하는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입니다. 형량도 상당히 가혹합니다. 실제로 라마 10세 국왕 사진에 장난삼아 손가락을 대고 사진을 찍은 관광객이 체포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국왕이 기르는 애견을 모독했다는 이유로 한 남성이 징역 37년에 처할 위기에 놓이는 등 과도한 탄압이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태국의 왕실 모독법은 왕, 왕비, 왕세자 등 왕실 구성원과 그들의 업적을 모독하면 최대 15년의 징역형에 처하게 되어 있습니다. 태국 헌법 6조에 명시된 국왕은 존엄한 지위에 있고 어떠한 사람도 그를 모독할 수 없다는 규정에 따른 것입니다. 또한 국왕의 얼굴이 그려진 지폐를 훼손하거나 구기는 것 또한 왕실 모독죄에 해당합니다. 극장에서는 공연 시작 전에 국왕 찬가가 연주되고 이때 모든 관객들은 일어나서 존경을 표해야 합니다.
태국의 근대화 과정에서 왕실과 군은 뗄 수 없는 관계로 엮여 있습니다. 1870년에 라마 5세는 왕자와 고위 귀족 자제들로 유럽식 군대를 조직했고 이후로 왕실에서는 왕이나 공주가 대장 계급장을 달고 나타났습니다. 태국에서는 군사 쿠데타가 20차례 이상일 정도로 비일비재하고 쿠데타가 일어나도 시민들은 크게 동요하지 않습니다. 왕실과 군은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쿠데타를 성공한 군부라도 국왕이 승인하지 않으면 권력을 내려놔야 했습니다. 중요한 정치적 위기 때도 왕실의 안위와 생존을 위해 도움이 되도록 국왕이 사태를 정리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1932년 입헌 군주제 쿠데타 이후 과거 국왕을 모시던 고위 신하들과 군대는 고위 관료로 탈바꿈했고 군부 역시 국왕을 보호하며 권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그 쿠데타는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형식적으로 입헌 군주제를 도입한 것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태국의 입헌 군주제는 일반적인 입헌 군주제와 다릅니다. 일반적인 군주제에서는 국왕은 상징적인 존재이고 실제 권력은 국민에게 있고 이를 대표하는 총리가 행사합니다. 반면 태국에서는 총리를 정점으로 하는 민간 정부가 국왕권 하에 행정 처리하는 기관일 뿐입니다. 태국 왕실의 재산은 세계 왕실 중에서 가장 많은 300억 달러에서 600억 달러로 추정합니다. 시암 시멘트, 시암은행 같은 대형 기업들을 소유하고 있고 방콕의 주요 쇼핑몰과 최고급 호텔도 왕실의 소유며 부동산 임대사업도 운영합니다. 왕실의 모든 경제활동에서 발생하는 수입에 대해 소득세는 면제입니다. 왕실의 과도한 경제적 특권과 라마 10세 국왕의 부적절한 행동, 왕실의 절대적 권력으로 인해 군주제 개혁을 외치는 대규모 시위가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20, 30대 젊은 층 사이에서 불만이 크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군주제 개혁 시위가 한창일 때 국왕은 후궁을 포함한 250명의 수행단과 30마리의 푸들 반려견을 데리고 독일 외유에 나갔습니다. 코로나 절정기에는 후궁 20명을 포함한 100여 명의 수행단과 함께 독일에 머물러 국민들의 원성을 샀습니다. 태국 왕실은 엄청난 자본과 강력한 군대를 거느리고 있어서 앞으로도 그의 행보를 멈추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